안녕하세요, 박가입니다. 사월 두 번째 주 저희들의 일상입니다. 엔진톱 사용할 때 한 번씩 겪게 되는 어려움이 시동이 잘 안 걸리는 것입니다. 이때 어떻게 할지 몰라 많이들 당황하시는 것 같은데 제 경험을 바탕으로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순서대로 분해를 하여 점화 플러그를 뺍니다. 톱날이 하늘로 향하게끔 세웁니다. 다음 레바를 오프 상태에 놓고 시동 손잡이를 스무 번쯤 잡아당겨 안에 있는 휘발유를 밖으로 배출해 줍니다. 이 작업이 끝나면 그 상태로 그대로 세워두고 그 다음 젖어있는 점화 플러그를 종이 등을 활용하여 깨끗이 청소해 줍니다. 묻어있는 휘발유를 깔끔하게 정리해 줍니다. 이십 분 정도 건조시켜 조립을 하면 됩니다.
중요한 것은 시동할 때 레버의 위치를 초크가 열린 상태로 하여야 합니다. 즉 끝에서 두 번째에 놓고 시동을 걸게 됩니다. 초크를 닫은 상태에서 시동을 걸면 또다시 플러그가 젖게 되어 시동이 잘 걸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초크가 열린 상태에서 시동이 걸리지 않을 경우에 한해서만 닫고 시동을 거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같이 있으면 늘 즐거운 두 분입니다. 참 오늘도 보기 좋네요. 내일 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